지방세를 체납한 차량이 천안시청에 들어서자 출입구에 설치된 씨씨티비가 즉각 반응합니다. 세무정보 데이터베이스와 연계돼 체납 차량 포착과 동시에 세종과에 비치된 휴대용 단말기로 위치 정보와 체납액 등 관련 자료가 자동 전송됩니다.
이 태블릿 피씨로 통해서 저희한테 이제 뜨게 돼 있어요. 그럼 저희 같은 경우는 이분이 체납이 얼마가 돼 있는지 확인하고.
천안 시내에 이 같은 문제 차량 자동인식 시스템이 설치된 씨씨티비는 시청과 구청 등 모두 마흔 곳. 이 시스템을 통해 자동차 번호판을 영치하고 걷어들인 지방세는 지난해 백팔십오 건, 구천이백만 원에 이르고 있습니다. 천안시는 문제 차량을 자동으로 인식하는 시스템을 올해 백 대의 씨씨티비에 추가로 설치하기로 했습니다. 효과를 최대로 높이기 위해 주택 밀집 지역과 대형 주차장 입구, 장기 주차가 가능한 곳 등에 설치할 예정입니다. 적용 범위도 점차 확대해 나갈 계획입니다.
앞으로 이제 불법 주정차 과태료에 대한 체납도 어 같이 이제 적용을 해 나갈 계획이고요. 앞으로 나아가서는 이제 그 경찰서와 연계를 해서 범죄나 수배 차량에 대한 그런 자료도 이제 저, 저 자료도 이제 정보를 제공할 수 있는.
현재 천안시의 지방세 체납액은 사백십삼억 원. 자동인식 시스템 구축에는 씨씨티비 한 대당 삼백만 원씩 예산이 수반되는 만큼 성과 분석을 통해 확대 여부를 추가로 검토할 예정입니다. 엠비씨 뉴스 신원식입니다.